법무법인 마중의 대표 변호사인 김용준 변호사입니다. 손해배상 합의든 소송이든 청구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실제로 개념 자체는 간단해요. 케이스마다 조금씩 디테일은 있는데 우리가 접근하실 때 아셔야 되는 정도는 간단하다. 전체 손해는 세 종류로 나눠져 있고요. 첫 번째 손해인 나간 돈은, 지금까지 나간 돈은 영수증에 끊겨 있겠죠. 영수증의 합 이렇게 계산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못 번 거. 못 번 거에서 고려해 주실 만한 부분은 첫째 월급, 두 번째 얼마 정도 기간 동안 일을 못하게 되느냐, 그 다음에 세 번째 얼만큼 일을 못하게 되느냐, 이 정도를 좀 고려해 주시면 돼요. 예를 들면 월급 사백만 원. 월급은 최저 한도가 있어요. 보통 인부라고 하는 최저 한도가 있어서 얼추 한 삼백오십 전후인데 그거보다 밑에신 분들은 다 그렇게 고려를 해요. 두 번째는 얼마 기간 동안 피해를 보느냐. 손이 여기서 절단됐다. 그러면 뭐 삼십 몇 프로에서 피해가 생기고 그게 사망시까지니까 사망시까지 또 계속 피해가 생긴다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요. 사백 곱하기 정년까지의 기간, 남은 기간 정도 삼십오 퍼센트. 보통 이 정도에 대한 논의가 좀 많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. 어, 일 못한 손해는 이런 방식으로 계산하고, 여기서 하나만 좀 더 찍고 가면 기간을 육십오 세까지 정년이라면 내가 지금 오십 살이면 십오 년 남았잖아요. 그럼 백팔십 개월이잖아요. 그렇게 계산하진 않아요. 어, 왜냐면 노동의 계속성이 담보되지 않고 매달 받는 돈을 지금 다 땡겨서 계산하니까 현재 가치와 계수를 적용한다. 그래서 좀 백팔십 개월보다 오십 세가 육십오 세까지 청구를 한다면 좀 줄어들 수 있다. 요것만 좀 알고 계셔주세요. 세 번째가 나머지인데, 나머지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노동력 상실일 때 또는 사망 시에 일억 정도를 봐요. 예외가 있긴 한데 산재는 그냥 위자료는 일억 이렇게 그냥 봐주셔도 무방해요. 그럼 백 퍼센트일 때 일억, 십 퍼센트이면 얼추 일천. 원래 정해진 금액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쉽게 이해하실 때 십 퍼센트면 천만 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세 가지, 나간 돈, 그 다음에 못 번 돈, 그 다음 나머지, 이 세 가지를 어, 합쳐서 전체 손해를 계산한다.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, 손해배상의 세 가지 골격, 나간 돈, 못 번 돈, 그 다음에 나머지라는 부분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좀 설명드렸고, 다음 시간에는요 위자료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손가락이 절단되신다 해서 노동력 상실만 생기는 게 아니라 트라우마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. 정신적 피해를 호소하시는 부분이 많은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반영될 수 있는지, 그리고 요건 어떻게 조치가 보통 되는지, 요거에 대해서 조금만 한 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